겨울 초입 충북에 또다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교통사고가 속출하고 항공기도 결항됐습니다.
밤사이 눈은 계속 오겠습니다. 정재영 기자입니다.
함박눈이 쉴 새 없이 쏟아지더니 도시 전체가 하얗게 변했습니다. 눈길에 미끄러진 차들은 비틀비틀 차선을 넘나들고 언덕길에서 꼼짝 못하던 승합차는 사람들의 도움으로 겨우 빠져나옵니다.
도저히 못 올라갈 것 같아요. 이게. 아니, 지금 올라가다 지금 미끄러워서 올라가지를 못하잖아요. 그냥 헛바퀴만 도는데.
눈길 사고도 곳곳에서 속출했습니다.
내가 미끄러졌는데 와서 딱 친 거지.
청주공항에서는 항공기 9편이 결항하는 등 활주로가 마비되자 공군이 제트엔진을 단 제설기를 투입해 긴급 제설에 나섰습니다.
영공방위를 위한 전투기 임무 수행도 중요하지만 많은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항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.
주민들도 눈과의 힘겨운 하루를 보냈습니다. 상인들은 가게 앞 눈을 치우느라 분주했고
빨리 와서 자주 치워야 되니까 힘들죠.
농촌에서도 비닐하우스에 눈을 털어내고 비닐막을 덧씌우는 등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. 청주기상대는 도내 대설특보가 모두 해제됐지만 일부 지역에는 내일 오전까지 최대 5cm의 눈이 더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.